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을 그리며 삶을 이야기하는 크리에이터 이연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아름다움은 자신다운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무표정에 편안한 사람들을 주로 그리는 편입니다. 그 푸르름에서 저는 깊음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저보다 더 깊은 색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깊이 생각에 빠져도 뭔가 그거를 담담히 봐줄 것 같은? 그래서 뭔가 푸른색의 매력에 제가 많이 매료됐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적당한 자기 검열인 것 같은데요. 창작을 하는 일도 그런 것 같아요. 자기 검열과 자기 표현 그 사이에서 내가 건강한 균형을 맞추는 거. 그래서 너무 두려울 필요도 없고 동시에 오만한 것도 경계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뭔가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서 돈이나 성공이나 아름다움이나 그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뭘까? 그래서 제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뭘까를 찾는 게 아마 아주 오랜 목표가 될 것 같아요. 너무도 꿈 같은 경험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림을 그리면서 제가 보고 싶었던 사람이나 가고 싶었던 세계를 그리고는 하는데 그림을 이토록 생생하게 즐길 수 있었나? 너무 이 순간이 뜻깊고 잊지 못할 것 같아요.